술만 처먹는 멧돼지가 영구집권을 꿈꿨나 봅니다.
저녁에 이제 회식을 하면서 대통령이 나에게 비상대권이 있는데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총살을 당하는 한이 있어도 이 엑스엑스들 다 싹 쓸어버리겠다.
윤석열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 년짜리 대통령이 대통령이냐. 수십 년 정권을 가지고 있어야 통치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아니냐.
이재명 대표가 말합니다.
정말 그냥 말로 넘어갈 상황이 아닙니다. 이 정부 당국자들은 야당이 주장하니까 괜히 그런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 연체율이 최고 수준으로 증가했다고 아까 얘기했죠. 근데 자영업자의 자영업 폐업자 수가 작년 대비 벌써 십일만 명이 늘어나서 곧 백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 자영업자 백만 명이 폐업을 하면 거기에 딸린 종업원들 그리고 가족들 어떻게 삽니까? 외식업 폐업률이 이십이 퍼센트라는데 코로나 때보다도 육 퍼센트 포인트가 높다고 합니다. 이게 죽을, 정말 죽을 지경이죠. 그래서 저희가 그런 지적을 하지 않습니까? 그 아프리카 무슨 뭐 이런 데 지원하는데 백억 불? 뭐 지원한다고 하던데 그러면 한 사조 원쯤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없어지는 돈이지만 대한민국 골목 상권의 지역화폐로, 즉 상품권이죠. 쿠폰 이런 거 지급하면 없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돈이 돌잖아요. A 가게에 쓰면 A 가게 주인이 B 가게에 쓰고 B 가게 주인은 C 업체에 쓰고 이렇게 돈이 돌잖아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세금으로 되돌아오고 경제 규모 커지고 국민들 소득 늘어나고 동네 골목 상권 활성화되고 영세 자영업자들 매출 늘어나고 아니 밀린 이자도 좀 갚고 폐업도 좀 미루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 확실치도 않은 유전에 오천억씩 일조 원씩 퍼볼 돈은 있으면서 아프리카에 백억 불씩 원조할 돈은 있으면서 이 동네 골목에 이게 폐업하고 이자 못 내서 카드론 빌리러 다니고 사채업자한테 매달리고 그러다가 가족들 껴안고 죽고 이러는 거 안 보입니까? 돈이 아깝습니까? 부자들 세금은 왜 깎아줍니까? 몇천억씩 영업이익 생기는데 거기 법인세 깎아주면 나라 경제 삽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